오늘은 쌍문역에 있는 쌍문역 초밥집에 다녀왔어요. 영업시간은 오전 11시 30분부터 오후 10시까지고요. 브레이크 타임은 3시부터 5시까지라고 해요. 초밥 종류가 다양하게 있는 쌍문역 초밥집이에요. 쌍문역 초밥집은 룸이 따로 마련되어 있어서 단체 손님이나 모임 장소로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스페셜 초밥을 주문을 했는데요. 스페셜 초밥은 13개의 초밥 종류들이 나오고요. 초밥 종류는 정말 큼직큼직하고 정말 두툼하고 입안에서 씹는 식감이 정말 좋았어요. 스페셜 초밥에 같이 나오는 냉모밀도 있는데요. 냉모밀도 정말 맛있었어요. 냉모밀은 자칫 잘못하면 싱거울 수 있었는데 정말 시원하고 맛있었어요. 쌍문역 초밥집 정말 잘 먹었습니다.